너무 잘생기셨어. 멋있다.
배우 겸 소설도 쓰고 있는 차인표입니다.
이번 미션 역시 메이크업뿐만 아니라 헤어, 의상까지 모든 룩을 120분 안에 완성하셔야 합니다.
파이팅!
오 돌체비타님.
저였으면 절대 블랙은 시도하지 않았을 것 같은데.
판타지이지만 인간의 욕망을 다룬 이야기였어요. 내재된 느낌은 되게 슬프고 굉장히 분노하는 인어가 아니었을까. 그 책 안에서 느껴지는 감정을 담은 인어를 표현해보고 싶었어요. 자식을 잃었을 때 흑화한 느낌의 그 사이에 물방울이 하나씩 들어가면서 눈물이 맺힌 것 같은 표현을 한번 해봤습니다.
아, 눈이 어떻게 저런 색깔이 날 수가 있죠?
결과물을 봤을 때 이 절제된 색감과 오브제를 최대한 줄여주고 본인의 스킬만 보여주겠다라는 그게 확실하게 보였고, 이 완벽한 대칭, 이 단조로운 컬러를 썼을 때 그 그라데이션, 완벽한 그라데이션을 제가 보게 된 것 같아요.